이건 러시아에서 만든 한국식 당근김치 마르코프차라고 합니다. 당연히 내륙 지역에서 배추랑 김치, 배추랑 젓갈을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당근, 그리고 마늘, 고춧가루 같은 것들로 만들었다고. 소련이 해체되면서 고려인들이 도시로 이동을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이 당근 김치가 좀 유행처럼 이 러시아 전역에 퍼졌다고 하더라고요. 자, 한번 일단 이거 먼저. 아, 냄새는 좀 이상한데? 그래도 라면이랑 한번 같이. 오히려 라면이랑 먹으면 괜찮은데? 건강한 김치? 건강하지만 신맛이 나는 김치. 오히려 라면이랑 괜찮다.